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십오 면에 있는 신약성경 말씀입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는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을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아무리 채워도 어, 정말 어, 밑빠진 독과 같은 허무함을 느낄 만큼 그렇게 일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허무한 상황이나 허무한 사람들을 만날 때가 어, 언제입니까? 혹시 지금 그런 상황을 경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 정말 살면서 어, 앞으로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과 이제는 어, 관계가 어, 더 이상 진행될 것 같지가 않을 때 참 마음속에 허망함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정말 오랫동안 내가 준비를 했는데 접을 수밖에 없는 꿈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어, 정말 마음이 비통하게 됩니다. 어, 또한 어, 집값이 가장 내려가게 되었을 때 집을 팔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리게 된다면 어, 정말 아무리 노력해도 어, 나의 노력이 이렇게 헛수고로 돌아가는가 참 마음이 힘들고 어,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 이런 착잡한 마음으로 어, 아침을 맞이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베드로입니다. 어, 그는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어, 어부로 잔뼈가 굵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정말 어, 멸치 한 마리도 피라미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적은 없었습니다. 아, 이렇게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베드로. 어, 하지만 이 베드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자아상은 아닌지 한번 우리가 비춰봐야 될 거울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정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베드로가 그물을 던지듯이 어, 내가 포기하려고 하지만 포기하려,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지만 어, 상황이 어쩔 수 없이 내가 정말 여기까지인가 이 생각을 하게 만든다면 과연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베드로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순종했고 그리고 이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꺼져가는 그의 비전과 꿈을 다시 한번 크게 되살려 주셨는지 함께 배워보게 됨으로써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새로운 비전과 주님을 향한 신뢰로 다시 한번 마음이 우리의 상황은 어렵지만 웅장해질 수 있기를 그렇게 소망합니다. 어, 저도 이렇게 돌아보게 되면 어, 특별히 어, 그만두고 싶을 그만둘까, 그리고 하나님께 작정한 것이었지만 어, 여기까지인가 이런 생각을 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어, 그게 어, 저는 어, 한번 이렇게 목회의 길을 어, 내가 가지 않을까 하는 그와 같은 시기가 있었습니다. 어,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때 바로 목회자가 되기로 어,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굉장히 어, 이른 시간이죠. 목사님들하고 대화를 할 때에도 어떻게 이 목사님은 열네 살 때 이렇게 목회를 하기로 그렇게 딱 결심을 했냐고 이렇게 놀랄 정도입니다. 어, 그래서 정말 그때부터 어, 중학교, 고등학교 기간이었지만 신학을 공부할 준비를 했습니다. 어, 특별히 이렇게 어, 성경도 여러 번 통독을 하고 어, 그리고 로마서도 깊이 있게 어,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신앙서적들을 읽고 어, 그리고 어, 굉장히 이렇게 문학이나 철학이나 역사를 공부하면 신학이 도움이 된다 그래가지고 그런 과목들을 어, 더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어, 그리고 대학을 갈 때에도 어, 서양사를 공부할 수 있는 전공을 택해서 어, 갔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내가 이렇게 신학을 공부하더라도 군대 생활은 한번 내가 어, 장교로 하면 좋겠다. 알오티씨를 대학 때 지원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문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알오티씨를 하게 되면 대학교 사 학년 때 대부분 다 취직을 하고 갑니다. 그래서 저는 군대를 마친 다음에 신학대학원을 진학을 하려고 했는데, 어, 그래, 어, 친구들도 한번 어, 다 입사를 하는데 나도 한번 입사를 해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기업에 지원을 했고, 그때가 대학교 사 학년 때 구십육 년도였는데 학, 대학교 사 학년이면서 또 회사에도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군대를 갔는데 군대 기간이 어, 삼 년의 장교 기간이 있었는데 일, 이 년 동안은 계속해서 마음이 복잡한 거예요. 어, 내가 이렇게 회사에 취직을 했는데 어, 내가 제대를 하게 되면 바로 신학대학원을 갈까? 아니면 사회적인 경험을 조금 쌓은 다음에 나이가 좀 더 지긋해져서 그렇게 신학을 공부할까? 여러 가지로 혼란스러웠습니다. 어, 그러다가 어, 하나님께서 제대를 얼마 남겨놓지 않고 저를 깊이 만나 주셨어요. 어, 그러면서 너의 생각이 너무나 복잡하구나. 아, 정말 나만 바라보면서 그렇게 제대 이후의 삶을 살면 살지 않으면 안 되겠니? 그러면서 저의 깊은 죄성들을 터치해 주시고 그리고 회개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제대 몇 달 남지 않은 기간 동안 정말 제가 하나님께 깊이 회개하면서 군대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는 것을 굉장히 많은 병사들이 회심하게 되고 함께 교회로 나오게 되고 이런 놀라운 체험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굉장히 오히려 그 길이 한 길이 되니까 선명해진 것 같아요. 제대하자마자 몇 달 공부하고 신학대학원에 들어가고 딱 길이 한 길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좌우 두리번거리지 않고 여기까지 왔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왜 서두에 이렇게 장황하게 저의 이렇게 지난 시간에 대한 간증을 나누었냐면요, 베드로가 어떻게 정말 밤새도록 한 명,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가 순종하게 되었는가. 다시 한번 그가 피곤할 텐데 피곤을 무릅쓰고 다시 한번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그렇게 다시 갈릴리 호수로 나가게 되었을까. 그의 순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가 어떻게 왜 순종을 한 것 같습니까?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왜 그가 다시 고기를 잡기 위해서 그 피곤한 시간에 다시 갈릴리 호수 깊은 곳으로 나아간 것 같습니까?
베드로의 믿음이 커서요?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오늘 말씀 한번 보시게 되면 어, 우리가 그가 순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한번 우리가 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을 한번 보시게 되면 오 장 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여러분 한번 이 장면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 베드로는요, 어, 지금 어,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육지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하고 있죠? 어, 다시 그물을 손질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오늘은 이렇게 수고했는데도 한 마리도 못 잡았네. 아, 그래도 어, 내일을 위해서 내가 또 그물을 깨끗하게 어, 정말 청소를 하고 정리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 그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도 참 대단해요. 이렇게 낙심하고 실패한 날이면요, 너무나 피곤하고 그냥 그물 던져놓고 집에 들어가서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자고 싶었을 텐데, 또 그날도 이렇게 그가 다음 날을 준비하는 이 성실하고 우직한 모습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정말 이렇게 뭔가 상황이 어려워도요, 또 변함없는 신뢰, 신뢰를 가지고 내일을 열려는 이와 같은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한쪽에서 그물을 정리하고 있고, 바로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새벽까지 고기를 잡은 사람들은 베드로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옆에 다른 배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요한의 배도 있을 수 있었, 있는 것이고 다른 제자의 배들도 옆에 있었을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타신 배가 다른 배가 아니라 시몬 베드로의 배를 타셨습니다. 그리고 아침이지만 사람들이 함께 갈릴리 고 호숫가에 많이 몰려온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몰려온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 배에 올라 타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배는요, 어, 이제 그 물가에서 조금 떨어진 곳까지 그렇게 이동을 해서 예수님이 배에 타신 상태에서 무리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어, 이런 특별한 방법과 공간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무리들 가르치셨다는 것, 바로 그것은 그 당시에 마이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을 때 보통 삼천 명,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을 때에는 오히려 이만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시는데 마이크 앰프가 없는데 어떻게 가르치실까요? 바로 호숫가에서 배를 타신 다음에 조금 떨어진 다음에 그렇게 가르치시게 되면요, 어, 그때 바람의 방향이 해풍이기 때문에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붑니다. 예, 그러면요, 어, 마치 우리가 목욕탕에서 노래를 부르면 훨씬 더 잘 들리는 것처럼 배에서 약간 떨어졌기 때문에 어, 그 물 위에 공명이 되면서 어, 이렇게 또 바람의 방향도 바다에서 육지이기 때문에 어, 정말 이 목소리가 훨씬 더 마이크가 없지만 크게 멀리까지 어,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하필이면 시몬 베드로의 배를 타시고 육지에서 조금 그 배가 떨어지기를 청하시면서 앉아서 무리를 가르치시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서요, 베드로에게 이제 물고기를 잡으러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정말 이렇게 피곤한 상황 속에서도 더 깊은 곳에 물고기를 잡으러 갈 수가 있었을까요? 큰 믿음 때문에요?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미 자기의 배를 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요, 어, 이미 육지에 들어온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그 배를 타고 있고, 그리고 바로 그 육지로부터 조금 떨어진 상태로 이미 그가 지금 이 갈릴리 호수에서 예, 지금 서 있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즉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하필이면 나의 배에 탔고 예수님은 지금 고기를 잡으러 가자고 하시고, 그리고 지금 배는 육지 전박된 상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조금 육지에서 떼라고 했기 때문에 이미 지금 육지로부터 조금 이렇게 이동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에게는요, 예, 더 이상 예수님의 말씀에 변명을 하거나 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 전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 제가 아, 저의 이렇게 과거의 스토리를 말씀드렸을 때에도 선택이 너무 많은 상황, 아, 내가 군대를 제대한 다음에 신학교를 갈까, 아니면 회사에 취직할까, 회사에 취직한다면 어떤 회사에 취직할까, 이게 아니라 우리가 이미 한 길을 결정하게 되었을 때 그때는 저와 여러분들 속에서 갑갑함은 있을 수 있을 수 있겠지만 갈팡질팡하거나 좌우를 두리번할, 두리번거릴 수 있는 그와 같은 저희들 마음속에 유혹은 없어진다는 거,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의 상황이 돌아갈 수 없는 상황 속에 내몰리진 않았습니까? 어, 과거에는 너무나 많은 선택의 여지가 있었는데 내가 여기로 가도 되고 저기로 가도 되고 이사를 가도 되고 아니면 내가 이 회사에 취직해도 되고 저 회사에 취직해도 되고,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 정말 내가 정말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은 이 상황밖에 없고 이미 이 길에 접어들었다는 것이 우리 마음속에 긴장도 되고 이 길밖에는 없다, 정말 이와 같은 지금 위기의식을 느끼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이 원망과 갑갑함이 아니라 오히려 기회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기회죠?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예수님 이 한 말씀만 붙잡고 내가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기회를 우리가 만난 것입니다. 정말 더 이상 돌아올 수 없는 상황, 이미 저질러진 일, 어, 바로 그것은 어, 우리가 이미 시작한 어떤 사업일 수도 있습니다. 어, 내가 이제는 더 이상 이 가정의 아내고 엄마기 때문에 내가 다른 역할이 없다. 어, 정말 나의 남편을 위해서, 나의 자녀를 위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더 깊이 매달리고 정면 승부할 수밖에 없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을 더 깊은 바다 가운데 초청하시면서 정말 주님만을 의지했을 때 놀라운 회복과 변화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려는 특별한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믿어야 하는 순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몬 베드로 보십시오. 어, 지금 예수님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시게 되면 무리들에게 말씀을 마치신 그 예수님, 시몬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 분부하시는 것은요, 기대하시는 것은 그것은 바로 더 깊은 믿음과 더 깊은 차원의 신앙인 것입니다. 어, 이렇게 일상으로 가도 되고 하나님께로 가도 되고 찰랑찰랑한 그 얕은 물가에서 예수님께서 더 이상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 이런 정도가 아니라 더 깊은 곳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거기에 대하여 어, 지금 베드로는 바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어, 과거의 실패를 그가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선생님, 우리들이 밤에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의 깊은 하나님께서 믿음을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그 계획에 대하여 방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베드로와 같은 우리의 실패의 경험일 수 있습니다. 주님, 제가 안 해본 게 아닙니다. 정말 내가 해도 해도 항상 그 자리고 이 사람은 변화가 없고 정말 그대로입니다. 어, 하지만 우리는 베드로의 그 다음 말을 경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그 다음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 어, 과연 우리가 어, 계속 반복되는 실패 때문에 어, 정말 주님, 내가 또 한 번 순종해야 되지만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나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이런 일 때문에 너무나 두려움과 마음속에 허무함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마음이 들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더 큰 믿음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믿음은 이거밖에 되지 않지만 내가 주님의 생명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과연 저와 여러분들을, 저, 저와 여러분들은 어디를 향하여 그물을 내리고 있습니까? 어, 정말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직장에도, 우리의 미래에도 그물을 내려야 될 곳이 있습니다. 어, 바로 그곳은 바람이 없는 곳이 아닙니다. 저항이 없고 고난이 없는 그곳에 어, 내가 정말 그물을 내리리라. 어, 그곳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그물, 우리의 시간과 열정과 비용을 투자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곳입니까? 바로 그것은 깊은 곳입니다. 바람 분다 할지라도 성령의 바람이 부는 곳. 우리가 전심으로 주님께 순종해야 될 바로 그곳, 바로 그 지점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물을 내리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 그곳이 아무리 불확실해 보인다 할지라도, 미래가 보장되지 않는 곳이라 할지라도 바로 그 지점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로 그 지점에 순종의 그물을 내릴 때 진정한 마음속에 평안과 깊은 만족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 나의 마음대로 내 기분이 닿는 곳에 우리의 그물을 내린다면 그곳이 아무리 고기가 잘 잡혀질 것 같은 곳이라 할지라도요, 마음이 정말 허무합니다. 그곳에 내리게 되면요, 왠지 이곳이 성공의 가도를 달릴 곳인 것 같지만 그렇게 마음이 내리면 내릴수록 불안해질 수가 없습니다. 어, 위대한 기독교 상담가 중에서 로렌스 크렘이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을 했죠. 모든 사람에게는 예외 없이 하나님으로 밖에는 채워질 수밖에 없는 마음속에 깊은 텅 빈 공간이 존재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텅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요, 어떻게 하면 이 고독감과 허무감과 외로움을, 불안함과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렇게 일상적인 것을 붙잡습니다. 일상의 명예, 돈, 쾌락 이런 것들로 그 텅 빈 공간을 채우려고 하죠. 하지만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그 공간을 채우려고 하면요, 우리는 정말 그 마음속에 두려움과 허무감과 죄책감을 더욱더 깊이 무겁게 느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우리의 열정이 식어버립니다. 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 그 뜨거운 열정은 온데간데 없고 정말 차갑게 식은 회색재와 같이 나의 마음이 다 식어버린 것을 느낀다면 과연 나는 무엇으로 그렇게 목말라하며 무엇으로 나의 마음을 채우려고 하는가, 우리가 그것을 돌아봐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무언가에 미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한 분께 미치지 않는다면 반드시 이 세상의 것에 미칠 수밖에 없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의 공백을 예수님으로 채우지 않으려고 한다면요, 우리 마음속에 텅 빈 바로 그 블랙홀은 이 세상의 쾌락을 빨아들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것이 아니죠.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으로 먼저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세상의 쾌락을 빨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 성령 강림절에 우리가 성령님의 그 놀라운 능력과 기운을 빨아들임으로써 우리 마음속에 새로운 열정이 점화되고, 그리고 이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힘차게 질주할 수 있는 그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더 깊은 호수로 가려면 정말 거기에는 무엇이 있을까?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기까지 나가려면 내가 더 많은 힘을 내야 되고, 그리고 배에 연료도 더 많이 들 수가 있고, 어, 참 내가 이렇게 투자하는 것도 많은데 이번에도 아무것도 안 되면 어떡하지? 어, 사랑하는 어, 정말 이 사람이 어, 정말 변화되기를 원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안 변화되면 어떡하지? 이 상황이 전혀 변화가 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을 향하여 우리가 나아간다면 이와 같은 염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긴 인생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인 것이죠. 아, 그렇습니다. 어, 정말 우리가 고난이 닥칠 수 있는 미래가 불확실해 보일 수 있지만 우리가 그 고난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그 고난은 예수님과 더욱더 우리가 친밀하고 가깝게 만날 수 있는 견고한 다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믿음, 고난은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내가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었을 때 내가 사랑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견고한 다리가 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와 은혜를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베드로를 보십시오. 어, 베드로가 예수님께 순종했을 때 찢어질 만큼의 물고기를 잡습니다. 이와 같은 똑같은 모습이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 보게 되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만나게 되었을 때 바로 이 갈릴리 호숫가에서 또 한 번 비슷한 모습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고기를 잡고 있었을 때도 알아보지 못하죠. 하지만 그때 예수님께서 처음 베드로를 누가복음 오 장에서 만나 주셨을 때처럼 그렇게 베드로에게 너가 그물을 던지라라고 말을 하죠. 어, 그때 베드로는 정말 이번에도 찢어질 만큼 물고기가 잡혀지는 것을 보면서 바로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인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이 두 개의 사건을 비교했을 때 뭔가 비슷하지만 차이가 있는 것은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이 베드로, 찢어질 만큼의 물고기라고 하지만 잡은 물고기의 숫자가 나와 있지 않죠. 하지만 요한복음 끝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 베드로, 그때는요 그 제자들이 잡은 물고기의 숫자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몇 마리입니까? 예, 백오십삼 마리입니다. 백오십삼이 어디에 있죠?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다 알죠. 어, 모나미 볼펜에 보게 되면 백오십삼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아, 그렇죠. 어, 불어로 이 모나미, 어, 모암이라고 하는 것은 친구라고 하는 어, 뜻입니다. 아, 이 볼펜을 어, 만든 사람은 솜삼석 회장인데요. 어, 정말 이 볼펜을 가지고도 어, 뭔가 좀 선교를 하고 싶어서 하나님 찢어진 그물 안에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가 어, 정말 그물이 찢어졌음에도 정말 다 이렇게 어, 이 물고기가 낚인 것처럼 어, 그와 같은 은혜가 어, 교회들마다 그리고 또한 선교지마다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바램을 가지고 예, 그 볼펜 안에 이것을 새겨 넣었다고 하죠. 예, 정말 어, 국민 볼펜이 되었습니다. 예, 그 이후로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처음으로 이 볼펜이 시판되었는데 어, 삼십육억 자루가 팔렸다고 그러니까 <laughs> 이것이 얼마나 많이 팔린 것입니까? 어, 그렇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정말 이 그물을 내렸더니 어, 예수님께서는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과 회복을 주신 것이죠.
어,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그렇게 그물이 찢어질 만큼 그렇게 많은 물고기를 낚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이 순종했더니 정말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히고도 백오십삼 마리가 한 마리도 빠짐없이 다 잡힐 만큼 그 같은 놀라운 능력과 기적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 이제 어, 한 해가 이제 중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 주님, 정말 내가 나의 기분과 또한 나의 과거의 경험을 의지하여 내가 나의 남은 이 삶을 정말 나의 기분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다시 한번 살기로 결단합니다. 그럴 때 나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 놀라운 역사와 변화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나아갈 때 깊이 던진 우리의 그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 일을 기대하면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저희들 하나님께